을사년 소띠 초년고생이 정말 많으셨고 열심히 동남서북으로 돌아다닌 것 치고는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부부 사이에 금술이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정반대여서 정말 충돌이 많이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고 고집이 너무 강해요. 강하기 때문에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. 안 듣다 보면 이분들은 거의 자영업분들이 많으시고 남 밑에 책상에 앉아서 싫은 소리를 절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들판과 산과 내 자영업으로 새소리 나는 직업을 가지고나 내 몸으로 움직여서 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근데 고생한 만큼 올해 많이 수확을 하셨어야 되고 많이 걷었었어야 돼요. 근데 이, 삼 년 전부터 의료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식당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봤을 때 개업을 해놓고 일 년을 못 버티고 폐업을 하시는 분들이 참 점을 많이 보러 오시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요, 다 그런 건 아닌데 게을러요. 남들에 비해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뛰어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끈기와 그런 게 약간의 부족하다 보니 남 탓을 많이 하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삶에 개발하거나 개선을 하거나 아니면은 열심히 노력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셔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고 어깨 넘어서 보고 배운 걸로 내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일단 저지르는 성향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러면 안 되세요. 그 전에 이미 일을 벌려놓고 지금 정권이 바뀌었으니 나도 좋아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더라고요. 근데 내 성향과 내 운때와 정권하고는 상관이 없어요. 왜 상관이 없냐 하면 내가 노력을 해서 준비가 다 돼 있을 때 나라에서 보조를 해주거나 소상인 분들을 혜택을 줬을 때 받아먹는 케이스가 돼야 되는데 전혀 그러시지 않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런 분들은 내가 노력을 해놓고 나면 을사년 하반기에는 괜찮으실 거예요. 근데 계축생분들과 신축생분들은 올해 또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. 폐 쪽이나 대장 쪽이나 중증 변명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. 그러니 운동도 하시고 내 몸에 있는 독소를 조금 배출을 하셔서 병이 들어오는 거를 막아서 미리미리 해결을 하신다면 건강에 지장이 없지만, 그렇지 않으신다면 올해는 분명히 내 집안에 눈물이 흐를 일이 조금 있으시니 그거를 미리미리 막아가세요.